이고요. 삼, 지름 육 나와 있고 이 삼각형의 넓이가 S세타예요. S세타를 나타내고 세타 오제곱으로 나눈 극한값을 계산해 줘야 돼요. 자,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해 보죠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, 밑변 이걸 높이로 할 수 있고요. 높이 계산은 이렇게 이 길이를 구하는 걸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각도를 한번 찾아보면 중심이니까 세타 반지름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도 세타죠. 그리고 중심각이니까 이 세타다 생각해도 되고 두 내각의 합은 외각, 이렇게 이 세타. 수선을 발해서 구십이니까 여기 길이 반지름 삼 이니 빗변 알고 싶은 거 밑변 코사인으로 구할 수가 있죠. 삼 코사인 이 세타. 그러면요, 이 노란색 길이, 즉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될 부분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이만큼이 삼이고 삼에서 삼 코사인 이 세타를 뺀 거니까요. 이 길이가 삼 마이너스 삼 코사인 이 세타, 삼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되죠. 자, 이제 밑변 할 차례예요. 자, 이렇게 직각삼각형이고 이렇게 직각삼각형이고 밑변하는데 대변 표현할 수 있죠. 탄젠트예요. 밑변이 육이고 대변을 표현하자면 여기 길이가 육 탄젠트 세타, 그리고 밑변이 삼이고 이 세타니까 대변 표현하는 거는 이렇게 오큐 길이는 삼 탄젠트 이 세타가 되죠. 그러면 구하고 싶은 이 밑변의 길이 큐알은 삼 탄젠트 이 세타에서 육 탄젠트 세타를 뺀 값이에요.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해 볼게요. S세타는 이분의 일. 자, 이때 수를 좀 묶어내 보죠. 이 친구도 삼은 묶어낼 수 있으니까 삼 묶어내 보면 탄젠트 이 세타 마이너스 이 탄젠트 세타 이렇게 해가지고 오고, 그리고 이 친구도 요거 니까 결국 곱하면은 삼 곱하기 삼은 앞쪽으로 나가면 구라고 표현하면 되겠죠? 자, 이 각각 이제 수렴 단위를 일단 파악해 주세요. 분모에 세타 오 제곱으로 나눌 거기 때문에 오 제곱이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. 여기 영 빼기 영이라서 변형이 좀 필요하고요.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네모는요, 제곱 세타고 요게 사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로 수렴하게 되죠. 그리고 뒤에 것도 코사인 영은 일이기 때문에 네모가 영으로 간다 하면 일 곱하기 이분의 일, 이분의 일로 수렴하게 돼요. 그래서 이 값은 이 세타 제곱 이렇게 되고 곱하기 이 세타 제곱을 바깥쪽에다 해주면 이게 이분의 일로 수렴하니까 그렇죠? 마치 이분의 일 곱하기 이것으로 근사되는 것과 같아요. 요 값이 이분의 일로 가고 여기가 자, 그러면 이제 이것을 보면요. 요 네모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로 수렴한다 라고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걸 변형해야 되죠. 탄젠트 덧셈 정리로 변형해 보겠습니다. 탄젠트 이 세타는 이 탄젠트 세타 분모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예요. 여기에서 이 탄젠트 세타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인데요. 이 부분 통분해보면 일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세타 일 마이너스 일 밑에 있는 거 이렇게 적어지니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없어지고 소거되고 분자가 탄젠트 제곱 세타가 돼요.
그리고 분모도요. 세타가 영으로 가면 탄젠트 값이 영이어서 일로 수렴하는 그런 수렴 단위가 됩니다. 자, 이제 세타 오제곱이 왜 필요한지 알겠죠? 여기 오제곱이랑 요거랑 없어지고 또 이것도 세타, 얘는 세타 제곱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. 이제 종합해서 계산을 해보면 요거는 세타, 얘는 세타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? 얘는 일입니다. 이분의 구 세타 오승분의 일, 이 세타, 세타 제곱 일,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세타 제곱. 그러면 세타는 다 처리가 되고요. 약분되고 이 돼서 이, 구, 열여덟.